안녕하세요. 저희 다시 돌아왔어요.
와.
그리고 제가 시작하고 있죠?
네. 네.
지금 눈치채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접니다. 오늘 가위바위보 <laughs> 네, 해서 제가 이겼고요.
네.
다미.
음.
네, 접니다. 그래서 저희가 10분간 이제 토크 진행할 건데요. 경준이 지금 옆에서 10을 들고 <laughs> 네, 지금 초 저기 들어가려고.
네.
그러면 시작! 네, 10분간 제가 어떤 얘기 하고 싶으냐면 아까 제가 일본 오사카 다녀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오사카랑 교토에 다녀왔어요.
진짜 다행이다.
그런데 네, 다행이지.
네.
잘못했으면은 우리 타마고산도에 대한 이야기를 못할 뻔했어요. <laughs> 네. 네, 뭐 이거 아니야, 거기까지만.
사실 말하면
네, 타마고산도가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에그 샌드위치죠.
네.
성시경 씨가 일본에 도착하면 이거 사 먹으러 편의점으로 달려가신다고
음.
아, 그 성시경.
해서 네.
배틀트립에 나왔었어요.
네. 그래서 또 많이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예전에 승무원했을 때 동생들을 만나면 일본 비행 가면은 자기도 이 70일 편의점에 가서 사 먹는다고 매번 먹는다고 하면서 극찬에 극찬에 극찬을 해서 저도 사 먹었습니다.
네. 음. 네. 공항 편의점에도 재고가 많이 있나요?
제가 갔을 땐 있었어요. 근데 거기는 세븐일레븐이 아니라 그냥 다른 브랜드가 패밀리마트였나?
로손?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도 이제 비교하려고 저도 그거 같이 먹어봤는데, 네.
음.
71 세븐일레븐께 조금 더 맛이 있더라고요.
아, 다른 브랜드도 있긴 있는데 맛은 네, 70일이 제일 맛있다.
저희 입에도. 있어요. 있고, 네, 하십시오.
질문 하나 할게요. 우리가 에그 샌드위치를 먹으러 여기까지 갈만 합니까?
칼만합니다.
오.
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어?
아, 근데 일본은 진짜 편의점 그 다 둘러서 먹는 것만 해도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모찌푸요, 모찌푸요. 로손에는 모찌푸요가 있어요. 모찌푸요가 뭐냐면 이렇게 약간 커다랗 조금 큰 호빵보단 작고 그 찹쌀떡보단 조금 더 커요. 근데 옆에 빵이, 저 빵 별로 아시죠? 별로 잘 뭐 그렇게 안 먹는 거.
네.
제 과를 좋아하지 제 빵보다는. 근데 거기는 그 빵이 굉장히 촉촉하고 쫄깃해서 마치 찹쌀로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음.
어.
안에 우유 그 크림이 가득 들어있어요.
음. 네.
그래서 딱 씹으면 이런 게 100엔이야 막 이런 느낌이 딱 들게 엄청 잘 만들어놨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 전 다음에 가면은 락앤락 통 가져가서 아예
이런 게 100엔이야.
예.
이거를 이렇게 담아놓고 이제 찌그러지지 않게 계속 먹을까 합니다.
근데 일본은 일정 다 마치고 마지막에 편의점 털이 하면서 하루를 마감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사카 같은 경우는 그 편의점 털이가 그 70일은 거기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
네. 음.
저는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이제 보딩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장소 거기에는 패밀리가 들어가 있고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 네.
로손이었나? 아무튼 70일은 아니에요.
아마 제일 많은 브랜드는 로손일 거예요.
그럼 로손인가 봐요.
네. 음.
정정을 해도록 할게요.
네.
처음 들어봤어, 로손은.
로손, 로손.
네, 아마 일본 가시면 제일 많이 있는 편의점. 주변에 제일 많이 보이는 게 로손일 거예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게 정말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이게 편의점의 과연 퀄리티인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제가 어제 친구네 집에 집들이 가서 제가 카톡에 두 분께는 <laughs> 공유를 해드렸는데 이제 집들이를 갔어요. 근데 그 친구도 이제 일본 관련된 회사에 근무를 하고 있어서 이제 일본 자주 이제 주변 분들도 많이 가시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서 얘기가 나온 게 또 이 타마고 샌드.
음.
예, 예, 요 에그 샌드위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この番組は 네.
둘이 얘기하면서 포인트를 잡은 것은 바로 에그 샐러드 부분이 아니라 빵에 대한 이야기였거든요.
음.
음.
이게 그러니까 제가 어제 그저께 제주도에서 돌아오면서 거기서 편의점에서 에그 샌드위치를 사 먹었어요. 그런데 이제 좀 너무 많이 달랐던 부분도 사실은 빵 부분이었어요.
음.
음.
우리나라에서 이제 사 먹은 건 약간 얘가 식빵이 푸석한 느낌이 살짝 있었어요.
네.
음.
그런데 이제 세븐일레븐 일본에서 사 먹은 것 같은 경우는 딱 씹으면 애가 왜 되게 부드러운 식빵 있죠?
촉촉. 앙. 네.
촉촉한 식빵 그거예요. 그래서 딱 씹으면은 그
음.
음.
기분이 좋아. 나 빵 별로 안 먹는데 기분이 좋아.
부드럽게 찢어지는 식빵 느낌?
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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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약간 촉촉해요.
음.
그래서 그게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에그 샐러드 같은 경우는 집에서도 이렇게 저희는 엄마가 또 자주 해주시고 그랬거든요.
맛있겠다.
그러니까 저도 가끔 해먹었고 계란 이렇게 해서 마요네즈랑 뭐 거기에 뭐 다른 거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큰 차이는 빵이었다. 의외로.
그럼 달걀은 별로
음.
아이, 별로는 아니죠.
영향을 안 미쳤단.
어느 정도는 이제 하죠. 다 작정하고 다들 만드신 건데 뭐 어디서 만드신 분들이 그래 봐 생각해봐요.
네. 네.
대충 만든 건 아니잖아. 엄마가 만들어준 것도 그렇지.
네.
편의점 뭐 한국이든 일본이든 어느 브랜드든 진짜 맛있어.
저는 예전에 그 이건 샌드위치는 아닌데 그 샌드위치와 햄버거 그 사이였어요. 근데 그 우리가 매점 있잖아요.
음,
네.
매점.
고등학교에. 근데 직접 만드신 거야. 만들어서 파는데
아, 그 약간 사라다가 에그 사라다 빵.
음.
약간 그 느낌.
어.
근데 저는 그 맛을
무슨 인기가요 샌드위치처럼?
그거 나폴레옹이 되게 유명하던데 성북에 있는 나폴레옹.
아 그래요?
네, 거기 제가 점에 사라다 그 빵, 그거
저도
사라다.
하나.
빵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걔 이름이 사라다예요. 되게 추억 소환.
아 근데 다 그렇게 팔아요.
어
응,
사라다 빵이라고.
메뉴명이
예.
응, 응.
그렇지. 저는 그 제가 원래 빵을 안 좋아하는데 그 달걀 맛을
왜 이렇게 빵을 안 좋아해요?
빵돌이. 응.
아직도 잊지를 못해.
그래, 그런 게 있죠. 개인만의.
내가 한 번 딱 베어 물었거든요.
음,
근데 거기서 되게 싸움 잘하는 애가 나 먹을래.
음,
그래서 또 다 먹어.
음.
그래서 그 이후로 못
슬펐다.
이런.
먹었는데 그게 아직도 그 맛이 아직도 아른거려.
아, 그 싸움 잘하시는 분 듣고 계시면
네.
근데 TMI 하나만 더 하면은 그 친구가 나중에 우리 부모님 회사에 이제 입사 지원을 해갖고
지금이라도, 네.
진짜요?
빵은 주지 마요.
네 떨어졌다는 그런 게 있습니다.
간식으로.
네.
아, 못 들어가셨구나.
어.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제 얘기의 그 포인트는 그거였어요. 그래서 역시 중요한 건 조화다.
음, 하모니.
우리도 셋이 토크를 하는데 이게 다 하모니가 잘 맞아야 이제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 이제 조화다
부조화의 조화.
음.
해서 저희가 찾은 에그샌드위치 타마고 산도의 포인트는 빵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시간 잠깐 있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일본 갔을 때 이렇게 또 편의점에서만 먹을 수는 없었어요.
응.
네. 또 다른 데서도 달걀.
그래서 저는 도톤보리 그쪽에서 이제 숙소를 잡았는데요. 거기서 멀지 않은 곳에 아주 유명한, 네, 타마고 샌드위치 카페가 있었어요.
아, 또 이런 거 전문으로 하는 카페가.
달려갔어, 달려갔어. 그 전날 이제 마지막 날, 그 전날 밤에 찾았어요. 인스타 통해서 찾았는데, 아, 여기 비주얼은 먹어야 되는 거야. 거기는 계란이 엄청 두꺼워요. 계란이 새끼손가락 정도로 빵빵하다고 그랬나? 엄지손가락 정도 두께로 엄청 빵빵해요.
어.
음.
그런데 그 집의 포인트는 그거더라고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편의점과는 개별 차별성을 둔 그런 부분인데요.
음.
한쪽에 빵에 한쪽에는 살짝 와사비가 발려 있어요.
음.
오, 새롭다.
고추냉이. 그리고 한쪽에는 살짝 머스터드였나 케찹이었나 그게 발려 있어요. 그래서 딱 먹으면 그 느낌이 이제 그렇지, 그렇지.
되게 잡아주겠다 마지막에.
느끼함을 약간 잡아준달까요?
아, 그거 되게 좋다.
음.
네, 그래서 양도 하나 이렇게 네 조각 이렇게 내서 주시는데 생각보다 양도 적지 않고 커피도 너무 나쁘지 않고 좋았어요. 그리고 앞에 view가 놀이터 view예요.
음.
<laughs> 그래서 또 그냥 기분도 나쁘지 않고 모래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모래놀이터는 아니죠?
그냥 일반 놀이터.
음.
그 나무들도 보이고.
그 우레탄 깔려 있는 거.
만약에 모래 놀이터였으면 그 샌드 아닙니다.
아, 예, 예, 예.
아, 샌드위치.
아까 조화를 말씀드려, 우리 조화롭게, 네. 그래서 여기까지만
약간 이거는 못 받아줄 것 같아요. <laughs>
샌드의 위치에 있다.
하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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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계란,
언어 유희.
네.
네, 유희열.
아,
여기까지. 아니야, 내 맘대로 나 오늘 불직불락, 나 오늘 주인공. 네.
해피 위열?
유희열. <laughs> 받아줬어, 결국. <laughs> 받아줬어. 그래서 조화는 중요하다.
음.
그럼요.
라고 말을 이제 정리할까 합니다.
받아주는 게 좋은.
그럼요. 그래서 저희, 네.
근데 달걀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 말씀드리세요.
말해봐요. 나 그거 궁금해. 뭐야?
어, 뭔데?
먹지 마. 뱉어봐.
어.
달걀.
그러니까 살면서 먹었던 달걀 중에 제일 큰 크기나 뭐 특이했던 달걀 있는지 너무 궁금했어요.
시간 가고 있어. 뭐 타조아이라든지 뭐 이런 거.
어, 네. 약간 란류 중에서
어.
저는 솔직히 지금 딱히 생각나는 건 없고 항상 맛있었어.
네. 다미님은 견문이 넓으니까 아 <laughs> 항상 맛있었어요?
항상 그냥 맛있었어. 되게 만만해요.
네.
그리고 저는 그것도 좋아요. 계란 말씀하니까 수란.
아,
수란 되게 좋아요.
근데 그거는 안 눌러붙어요, 그럼?
제가 그렇게 잘 하진 않았고 이제 저는 호텔에서 근무할 때 수란 이렇게 막 해주잖아요.
네. 네. 네.
그거 보고 근데 그거를 해주시는 데도 있고 안 해주시는 데도
고급이다.
근데 조리하기 어렵지 않나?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기숙사를 살 때 제 룸메이트가 애기 셰프였는데
기름이 없어요.
어.
그 애기 셰프가 수란 코너에 있었어 또.
어.
베이비 셰프? 예.
그래서 맨날 자기 수란 만든다고 이랬는데 뭐 노하우가 있나 봐요.
오.
약간의.
되게 어휘 느낌이 약간 고급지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수란?
그쵸, 수란. 왠지 뭐 여자 이름 같기도 하고.
난 뭔지도 모르겠어.
<laughs> 수란.
수라나
수란아 잘 지내니?
근데 수란 정확히 어떻게
막 이렇게.
자니?
하는 거예요?
수란 뜨거운 물에 이제 그게 팔팔 끓으면 왜 우리도 계란 그 라면 끓일 때 계란 넣으면 안 풀어지잖아요.
네. 네.
그냥 두면 안 풀어져요.
아, 네네, 네. 아, 네.
그것처럼 하시는 것 같아요.
이미 끓는 물에 그냥 딱 넣는.
그치. 다 풀어지니까 안 끓고 있으면.
아, 일본에서
그럼 그 약간 UFO 같은 형태가 유지되나요?
<laughs> 아니, 더 귀여워요.
네.
에그 베네딕트 브런치 안에 들어가는 것처럼 딱 예뻐요.
네? 네.
거기 수란을 가장 많이 하잖아요. 에그 베네딕트로 많이 드시니까.
어,
찾아봐야겠다.
뭔지 잘 모르겠어.
예뻐요. 그냥 이렇게 동글동글 약간 UFO, 약간 우유 덩어리 같은 <laughs> 그런 느낌?
A few minutes later.
저희 별책부록까지 이제 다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오늘도 재밌게 잘 들어주셨나요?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아, 저는 정말 다행인 게,
네. 네, 그렇다고 답장 주셨고요.
네.
<laughs> 네, 답장 주셨대.
저는 별책부록거리 떨어졌는데 다미가 정말 가위바위보 이겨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응. 내가 탁 받아 물었죠. 네, 제가 왠지 오늘 필이 그랬어. 그래서 에그 샌드위치는 아까 말하고 싶지 않았어.
음.
성시경 씨, 네, 음악 잘 듣고 있습니다.
나도 하나 아껴두긴 했었는데 사실.
네, 응원합니다.
네.
화이팅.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두 분 다 한 번 더 저희는 녹음을 <laughs> 하기 때문에 식사를 또 맛있는 걸 먹고 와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달걀 먹어야 하나?
그래서 오늘 나온 음식들 다 하나씩 드셔보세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계란도 쪄서 먹어보고 그거 색깔 변할 때까지 뒀다 먹어보고.
에그타르트든 뭐고
포르투갈도 가보고
혹은 달걀로 특별한 음식이나 맛있는 뭐 조리 비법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계란 장조림 할 때 거기 곤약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곤약.
어?
곤약을 넣어, 곤약을.
근데 그런 거 이자카야에서 주지 않아요? 같이? 약간 메추리알이랑 해서?
그래, 주는 데 있어.
그쵸. 그쵸. 곤약이랑 그 꽈리고추랑 해가지고.
있죠. 맞아. 너무 좋아.
그거 좋아하시는구나.
곤약. 좋아해요. <laughs> 네, 달걀 얘기는 <laughs> 끊임없네.
어. 곤약은 조심해서 드세요.
왜요?
그 호흡기로. 그래서 그거 들여오는 금지 물목 됐잖아요.
아, 정말?
곤약 젤리.
아, 곤약
아,
네.
젤리.
네.
진짜.
그래서 곤약은 꼭꼭꼭 씹어 드시길 바랍니다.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반가웠고요. 저희 그러면 꼬르륵 소리가 나니까 여기서 좀, 저 진짜 났어요, 지금. 녹음 안 됐겠지?
네, 이 마이크가 예, 방향성에 맞춰서 숨이 되기 때문에 네, 그런 거는
다행이네요. 그러면 밥 먹으러 갈게요. 여러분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오늘은 한번 달걀 요리 맛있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 네,
안녕.
안녕.
안녕.